도로까지 전부 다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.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미소 짓는다. 오늘은 어떤 재밌는 일이 일어나려나. 매번 첫인사는 웃으면서 안녕. 그 다음은 시간 내줘서 고마워. 헤어질 땐 역시 꿈도 꾸지 말고 잘자. Hope to be with you on every Wednesday night. Yeah, Wednesday night. 평소와는 달리 멋 좀 부리고 집 갔어 나. 오늘은 어떤 표정으로 날 반겨주려나. 매번 첫인사는 웃으면서 안녕. 그 다음은 시간 내줘서 고마워. 헤어질 땐 역시 꿈도 꾸지 말고 잘자. Hope to be with you on every Wednesday night. Every Wednesday night, making new memories, sailing through our stories, waiting but I can't sleep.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네. Seven days of waiting, let them pass, I'm counting. Every night I'm praying. 다음 주도 잠 못 들기를.
깜찍하죠? 어. 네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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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그 브이씨알 준비한 건 잘 봤어요? 네, 뭐 박성진이야를 표방한 <laughs> 박성진 아니야. 어, 제가 절대 하지 않을 것 같은 행동들만 어, 사실 다 골라봤어요. 어, 약간 conceptual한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, 나름대로 재밌었나요? 뭐 재밌기만 했어요? 멋있기도 했어? 사실 그걸 듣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어, 아, 브이씨알 진짜 약간 여러분들이 조금 <laughs> 어찌됐건 이 공연 자체가 조금 듣는 공연이 위주다 보니까 좀 약간은 그리고 좀 메시지들이 되게 약간은 묵직한 메시지들을 많이 부르다 보니까 또 여기서 환기를 한번 시켜야 어, 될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다행입니다. 어, 오늘로써 이제 제 첫 솔로 콘서트 서른의 마지막 날이 끝이 나려고 하는데요. 어, 음, 그동안 괜찮아요. 그냥 뭔가 어, 쉽지 않은 삶의 연속에 놓였던 이십 대를 거치고 이렇게 서른이라는 앨범으로 사실 작업을 끝낸 지는 좀 됐지만 어, 어찌됐건 이 서른이라는 곡을 쓸 때 어, 좀 어, 약간 그 좀 두려웠어요. 솔직히 이십 대를 정말 정말 열심히 열과 성을 다 바쳐서 어, 데이식스 뭐 활동하기 전부터 데뷔를 위해 뭐 앞으로 나왔던 길들도 있었고, 그리고 뭐 데뷔하고도 사실 저희를 보다 더 알리기 위해서 예, 정말 노력했던 그 시간들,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뭔가 아까 얘기했듯이 뭔가 힘듦을 누군가에게 좀 털어놨었어야 됐는데 그 용기가 없었어요. 사실 용기라기보다는 시기가 조금 안 맞았던 것 같기는 한데 뭐 그거를 혼자서 이렇게 막 앓고 막 하다 보니까 어 병이 났었어. 사실 뭐 뭐 이렇게 막 딥한 얘기하는 거 별로 사실 안 좋아하는데, 아 근데 뭐, 뭐 사실이 없네. 뭐 어떻게 뭐 일단 지나갔으니까 할 수 있는 얘기야 이것도. 어, 뭐 공황이랑 우울증이 이렇게 딱 다가오니까 그때는 정말 정말 부정적인 그 감정들을 내보내게 될 것 같아서 아, 아무런 뭔가 아무런 행동도 뭔가 감정도 못 내는 그런 시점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시기를 지나고 이제 나를 돌보기 위한 시간을 가질 때, 그때는 정말 어 빨리 돌아오기 위해서, 사실 난 데이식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데이식스 활동을 정말 오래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어 과감하게 그때는 좀 진짜 저를 위해서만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때는. 그 덕에 그 시기에 그래도 확실히 배움이 좀 빠른 사람이라 그런가, 어 약간 내 자랑입니다. 어, <laughs> 배움이 좀 빠른 사람이라 그런가, 어, 뭔가 자기를 챙기는 방법들을 그 사이에 또 뭘 금방금방 배웠어. 뭐 주변에서 많은 도움들도 받기도 했고, 예. 그래서 그 시기 덕분에 어, 잘 이겨내고 지금 앞으로도 뭐 분명히 시련들이 있겠죠. 또 다가오는 날들이 있, 있겠지. 근데 그 시기에 어, 맞서 싸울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물론 또 그때처럼 감당이 안 되는 어떤 것들이 있다면 뭐 그때는 또 뭐 잠깐은 쉬어가는 타임들이 분명히 있겠지만, 근데 뭐 그때처럼 뭐, 뭐 활동 중단하고 뭐 이런 거 아니다. 그래, 너네 걱정하지 마라. <laughs> 어 그렇겠지만 뭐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사실 그때부터 딱 이천십칠 년 말, 십팔 년 딱 요때부터 해서 이제 제가 쭉 가지고 오고 있어요. 뭔가 이 그 뭔가 불안 증세? 뭐 약간 이 긴장들, 긴장감? 몸의 긴장감들을 좀 가지고 있어. 그래서 사실 그 이전에도 얘기를 했었잖아. 왜 숨이 잘 안 쉬어졌었다고. 예. 근데 뭐 그것마저도 그냥 과호흡이었던 거죠. 근데 그렇게 너무 오래 좀 버티고 살아오다 보니까 그게 또 습관이 돼버렸고. 근데 그때도 얘기했어. 너네가 날 숨쉬게 해줬어. 어. 그래서 어, 나 좀 되게 그때 놀랐거든. 좀 어 이게 나 혼자서는 이렇게 안 다스려 안 다스려지던 게 너네 덕분에 이게 된다는 게. 그래서 제가 이 그 앨범 작업할 때도 그렇고 그냥 늘 너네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었거든. 정말 뭐 말로만 고마운 게 아니고 나는 정말 어 이 앞으로 남은 여생을 최대한 너네랑 같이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어, 노력할 거고, 어, 뭐 그랬습니다. 근데 이번 공연도 여지없이 나를 좀 괴롭히긴 하더라고, 이 숨이라는 게. 어. 근데 정말 또 여지없이 어, 너네가 다시 또 나에게 숨통을 틔워줬어. 그게 난 너무 놀라운 것 같아. 물론 지금은 예, 예전보다 훨씬 좋아지기도 했고 앞으로 뭔가 나아질 거라는 이 사실 이 공연을 통해서 나, 어, 나, 어, 나 건강에, 건강에 거의 다, 다 달았구나. 내 건강이라는 지표는 사실 단, 단 하나였거든. 그냥 신경 안 쓰고 숨 쉴 수 있는 거, 그리고 노래를 할 수 있는 거. 나는 이거면 내 건강의 지표는 끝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그게 정말 머지않았구나라는 걸 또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. 하, 정말 너네한테는 내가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를 정도로 너무 많은 걸 받아왔고 앞으로도 받으면서 살 것 같다. 고마워. 정말 나도 사랑해. 뭐 근데 나만 힘든 것도 아니고 너네도 분명히 언젠가 뭐 힘든 일들이 분명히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지금 힘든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힘든 일을 겪어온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. 그냥 그 시기에 내 앨범 들으면서 좀 그냥 조금이나마 어, 여러분의 짐을 조금 들어드리고 싶었어요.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, 뭐 우는 것도 되게 용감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. 봐, 계속 울잖아. 요새는 참지를 못한다. 그냥 이마 용감해졌습니다. 예, 박성진이가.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진짜 여러분들이 믿고 나를 이렇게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기다려주고 해줬기 때문에, 사랑만 주고 했기 때문에 어, 나 이렇게 어, 용기 있게 이 무대에 다시 설 수 있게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우리 뭐 나뿐만 아니고 우리 데이식스 멤버들 다 여러분들한테 갚기 위한 삶을 살아갈 거야. 뭐 그뿐만은 아니겠지. 뭐 물론 <laughs> 우리도 뭐 돈도 벌고 뭐, 뭐 하긴 해야지. 뭐, 근데 어, <laughs> 근데 거기에 결국에는 너네가 일 순위가 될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도 지지고 볶고 잘 살아가 보자고.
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밥 좀 잘 챙겨 먹고 어? <laughs> 좀 그렇게 앞으로도 행복만 했으면 좋겠지만 쉽진 않겠지만 뭐 행복한 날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. 진심입니다. 정말. 나 역시도 마찬가지고 어, 나도 나에게 그렇게 기도를 해요. 뭐 사실 진짜 기도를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어찌됐건 정말 바라는 염원입니다. 어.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힘을 내고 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이 자리를 빌어 해주고 싶고 마이데이 정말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비욘드 라이브로도 어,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네. 그리고 오늘은 그 저희 데이식스 아들을 대체하, 대체, 대체라고 하니까 뭔가 좀 말이 되게 뭔가 좀 나빠 보인다, 그치? <laughs> 데이식스 아들의 빈자리를 또 이렇게 메꿔주신 우리 밴드 분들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. 한 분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드럼의 김승호님입니다. 베이스의 구본암님입니다. 기타의 권한얼님입니다. 그리고 키보드의 신예찬님입니다. 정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에요. <laughs> 오늘도 뭐 새삼 느꼈겠지만, 예, 그리고 저의 곡에 사실 되게 뭔가 디테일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그 음악에는 되게 욕심을 많이 내는 편이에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진짜 합주 한 번에 어? 어? 됐는데? 어? 뭐, 아, 이미 뭐 다 꾸려져 있는데 뭐 내가 내, 나만 노래 잘하면 되겠는데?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에요. 너무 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사실 지금 그래도 앞에서 이렇게 인사를 나눌 수 있지만 뒤에서 또 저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뭐 그분들을 위해서 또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그리고 오늘 어찌됐건 뭐 노래 부르느라 고생한 박성진이한테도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싹성지, 박성진, 박성진. 고마워요. 오케이, 그러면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 오케이. 오늘 슬로건을 미리 좀 봐야겠다.